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저를 시인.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앞에서 저를 부인하리라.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지 마라. 화평을 주러 온 것이 아니라 검을 주러 왔노라. 네, 검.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하나님 말씀은 우리 속사람이 성령으로 거듭 태어난 우리들은 66권을 그대로 하나님 말씀이 우리 안에 살아있어요. 영원한 생명과 영으로, 하나님의 영과 생명으로 말씀이 우리 속사람을 그대로 하나님의 아들, 딸로 우리 속사람이 있는데 육신이 있는 날까지 육신이 막고 있는 거야. 육신의 모든 것이 육신의 첫째 욕심이 속사람을 막고 있습니다. 사람처럼 보이게, 세상에 속한 사람처럼 보이게. 그래 얘기하시는 거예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한 같이 너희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다. 이 세상에 있으나 세상에 속하지 아니한 사람으로 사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시인하는 거예요. 세상 사람으로 목사가 있으면서 시인해봤자 도둑놈이에요. 아주 악한 생각만 하고 살인하고 간음하고 음란하고 도적질하는 거, 이런 똑같은 거에 거짓 증거하고 해방하는 자. 사람의 마음으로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어요. 시인할 수가 없어요. 사람으로 예수님을 시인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시인할 수 있는 것 십자가밖에 없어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오신 것이 바로 나 때문이었고, 정말 예수님이 십자가는 예수님이 찔리시면 내 허물로 인하며, 예수님이 상하심은 내 죄악을 인함이라. 예수님이 징계를 받음으로 내가 평화를 누리고, 예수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내가 나음을 입었도다. 이런 내 은혜 속에서 예수님이 십자가는 정말 그 예수님이 십자가 지실 때 얼마나 우리를 보고서 우리를 만날 것 생각하면서 믿음의 의지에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자. 저는 예수님은 십자가 앞에 있는 그 즐거움을 생각하시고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정말 이 십자가 끝나고 나면 영원토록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하더라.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았고 너희도 살겠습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영과 생명으로 예수님과 우리가 형제가 있어요.
마치 예수님이 우리의 머리요 우리는 예수님의 지체로서 하나님의 아들로 사는 그 행복을 위해서 정말 아주 즐거움으로 그 십자가를 받으신 것, 정말 그 믿음의 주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우리들의 순간순간이 돼야만이 정말 예수님을 시인하는 사람이 되지. 우리 예수님은 도대체 나를 위해서 무엇을 하셨는가? 정말 마치 내가 없으면 예수님은 아무 세상에 소망도 없는 것처럼. 그렇기 때문에 로마서 14장 7, 8, 9절에도 있는 것 같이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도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다. 살아도 예수를 위해 살고 죽어도 예수를 위해 죽나니 사나 죽으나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리라. 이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못 죽고 죽었다 다시 살아나셨으니 이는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걸 시인해야 되는 거예요. 십자가를 시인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는 정말 내가 예수님을 죽인 놈입니다 하고 회개하면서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한다 아멘 하고 내가 십자가 올라가는 회개로서 살아도 예수를 위해 살고 죽어도 예수를 사나 죽어나 나는 예수님 겁니다. 내가 내 거 아닙니다. 그럼 나는 십자가 올라가 있고 예수님 내 안에 사셔야지. 얼마나 멋있어요. 이 세상에서 사랑이라는 게 얼마나 많은 인간들의 연속극에 영화에 뭐 소설책에 사랑이라는 걸 꾸미고 이게 역사적으로 유명한 최고의 사랑이다 그러면서 하지만 그런 인간들의 어떤 사랑도 다 날아가 버리는 휴지처럼 사라져버려. 인간이 없으면 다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예수님의 이 사랑은 영원한 영과 생명으로 영원히 우리가 갖고 있을 하나님의 영과 생명으로 살 수 있는 사랑, 하나님처럼 살 수 있는 사랑, 얼마나 든든하고 정말 마음에 정말 정말 생명과 평안이라고 그러듯이 십자가의 생각은 영원한 우리의 생명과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정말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이 세상을 아무도 못 이깁니다. 솔로몬의 대표로 얘기했잖아요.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며 헛되도다. 영광 다 가진 사람이. 그러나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응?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마라. 응? 몸을 위하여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목숨을 위하여 몸을 위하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까 염려하지 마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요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요하지 아니하며 너희 중에 누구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나 더할 수 있겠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의복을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해봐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하지 아니하나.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 입은 것도 이 들의 꽃보다도 못하니라. 오늘 있다 내일 아궁에 던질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늘 하물며 너희 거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일까 하지 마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천부께서 이 모든 것을 다 아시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래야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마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낮 계량은 그날에 족하리라.
아멘.
얼마나 우리 예수님 말한 게 한마디 한마디가 우리에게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 입은 것이 들의 백합화 한 송이보다 못하고, 솔로몬 자체가 전도서 1장에 정말 헛되고 헛되고 헛되며 헛되다고 다 가져봤는데 헛되다고 고백한 것처럼, 그래, 세상을 이기지 못한 거예요. 솔로몬이 세상을 이기지 못한 거예요. 그럼 우리는 세상을 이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너희가 세상에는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어떻게 담대할 거예요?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 아멘.
이거보다 더 담대한 거 어디 있어요? 예? 이 세상에서 70억 인구가 다 있다 해도 나하고 예수님하고는 하나가 되는 놀라운 사랑. 경쟁자가 없다는 거예요. 사랑에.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아무도 그 안에 끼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러죠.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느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가 가르치며 또 참되고 거짓이 없나니 너희를 가르친 그대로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라. 요한일서 2장 27절에 성령 충만하면 성령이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모든 것을 너에게 가르치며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예수 이름으로 오실 성령이 너희 안에 모든 것을 가르치고, 예수님이 왜 이런 말씀을 하셨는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진리의 영이 오시며 그가 모든 진리 가운데 너희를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아니하고 오직 듣는 것을 누구에게 예수님에게 들은 예수의 듣는 하나님의 말씀만 성령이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기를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사람의 눈으로 봐도 보지 못하고 아무리 하나님 말씀을 봐도 과학자고 천재고 목사가 됐든 뭐가 됐든 상관없어요. 사람으로 눈으로 봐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지 못하게 열쇠를 딱 채워놨다고 그랬잖아요. 딱 채워놨다고 그랬어요. 절대 이건 안 된다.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였으니 성령은 하나님의 모든 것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시나이다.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하나님 말씀은 절대로 열어볼 수 없어요. 성령 충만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 아멘.
산상수훈이라고 해서 마태복음 5장, 6장, 7장 예수님이 말씀한 이 말씀을 모든 목사님들이 한 70%더라고요. 죽으면 천국 가서 이루어지는 말씀이지 이 세상에서 이루어지는 말씀은 아니다. 그래도 조금 어떤 분들은 할 수 있는 말도 있다. 다는 못해도 이 정도로 그 많은 분들이 쓴 걸 봤어요. 유명한 그 우리 스승 목사님들도 그렇게 하시고 그래서 그런 줄 알았어요. 읽고 읽고 외우고 외우고 수만 번을 5장 6장을 내가 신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갖고 있는데 심령이 예수께서 무리를 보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가라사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니. 아니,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니. 이 사람 말로 해석하면 돼요. 심령이 가난하면 이렇게 한다 저렇게 한다. 예수를 안 믿어도 천국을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예? 예수를 몰라도 천국을 가질 수 있다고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기 위해서 첫째, 셋째, 둘째 하면서 인간의 말로 가르치고 있어. 심령이 가난한 자는 예수님 내 안에 사셔야 돼요. 예수님이야. 내가 너에게 이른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은 예수님의 영이요 예수의 생명이라. 요한복음 6장 63절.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니. 예수님의 영과 생명이야. 성령 충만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니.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아멘으로 십자가 올라가서 예수님이 내 안에 사시고 내가 예수님 안에 사는 포도나무 가지로 사는 성령 충만한 천국인은 복이 있나니 천국인이기 때문에 천국이 저희 것이니. 애통하는 자, 사람의 감정으로 애통, 하나님께 하나님의 마음, 예수의 마음을 갖고 있는 애통해야지. 예수님이 애통하시는 그 애통이 내 애통이 돼야지. 그래야 하나님께 위로를 받지. 그죠?
아멘.
맞아요?
아멘.
예수님의 마음이 내 마음, 예수님이 그대로 애통하는 애통을 하나님께 위로를 받을 것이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요. 아니, 온유한 자 그냥 손에 빠지게 그냥 양처럼 살으라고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나는 수고하고 모진 자라 다 내게로 내가 너를 쉬게. 나는 마음이 온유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내 짐을 지고 내게 와서 배우라. 내 멍에를 메고 내게 와서 배우라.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우니. 온유하신다고 자기 얘기하잖아요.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맞아요?
아멘.
예수님이죠, 온유하고. 온유한 자. 예수님이 되는 게 아니고 예수님이 내 안에 와 계시면 포도나무 가지로서 예수님이 내 안에 사시면 온유한 자가 되죠?
아멘.
온유한 자가 되려면 어떻게 돼요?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 아멘.
예수님 안에 와 계시면 온유한 자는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나니 저희가 이 세상에 하나님의 의가 보이지를 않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의 의를, 정말 예수님이 하나님의 의를 갖고 있는 사람을 볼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 지신 거예요. 하나님의 의가 이 세상에는 아무리 유대인에게도 모세에게도 아무에게도 있질 않는 거야. 아담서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의 의, 바로 하나님의 의가 우리에게 전달되기 위해서 의라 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버지께로 가느니라. 아버지께로 가는 거예요. 십자가에 멈추고 피 흘리고 그 의가 십자가에 하나님의 의 때문에 십자가에 멈추고 피 흘리는 의가 우리의 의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정말 하나님의 의가 내 의가 되려면 내가 십자가 올라가야만이 하나님의 의가 내 의가 되는 거지. 사람의 어떤 인간의 어떤 지식으로 하나님의 의를 근처에도 갈 수가 없어요. 오직 십자가 외에는 하나님의 의를 소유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
십자가 올라가는 거예요.
아멘.
1천억 1천억 분에 쪼개가지고 24시간 십자가 올라가서 살 수 있는 의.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아멘. 정말 십자가 올라가는 게 의에 주리고 목마른 거예요. 한 시간에 한 번 가는 게 아니고 1천 1천억 분의 1로 쪼개서 가고 싶다는 그 마음, 예? 마음뿐이지만 그 마음은 조금이라도 더 빨리 가게 했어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이 되는 거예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긍휼. 긍휼이 뭐예요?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응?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응? 택하신 족속이 왕 같은 제사장들, 거룩한 나라의 그의 소유된 백성이 너희는 어두운 데서 너희를 불러내어 예수 그리스도의 귀한 빛에 들어가 계신 자 아름다운 예수 그리스도의 덕을 선전하게 됩니다. 너희가 전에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너희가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긍휼, 하나님께만 있는 긍휼, 택하신 족속으로서 긍휼, 정말 하나님의 그 긍휼이 갖고 있어야, 그 예수님만 갖고 있어요. 하나님. 그 내가 십자가 올라가서 예수님 내 안에 들어오셔야 그 긍휼이 내게 역사해서 나도 모르게 긍휼히 여기게 되는 마음을, 금과 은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걸어라 하면 베드로 것처럼 예수님 웃을 때 긍휼이 나오는 거예요. 복이 나니 저희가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니 긍휼로 충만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긍휼이 또 우리에게 더 충만해지는 거예요. 우리 육신에는 쉴 새 없이 하나님의 긍휼이 역사를 해야 돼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고, 인간이 아무리 없어요. 만약에 인간이 마음이 청결하게 될 수 있다면 하나님 볼 수 있을 만큼 그렇다면 예수님이 십자가 올라가실 필요가 없어요. 예수님을 부인한 거예요. 예수님을 부인한 거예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예수님밖에 없는 거예요. 정말 예수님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본다는 건 하나님 마음하고 똑같은 거예요. 맞아요? 하나님 마음하고 틀린데 하나님을 쳐다볼 수 있어요? 똑같아요. 같이 보지, 그죠?
아멘.
네. 그래서 마음이 청결하려면 어떻게 해요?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화평케, 십자가로서 둘로 쪼개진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하나로 만드신 게 바로 십자가에 몸짓고 피 흘린 십자가의 사랑이에요. 화평케, 십자가로서 화평케 하신 바로 예수님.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면 예수님 뭐 때문에 오셨어요? 하나님과 우리가 화평하게 되기 위해서. 그죠? 그게 때문에 십자가 올라가셨어요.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가 되게. 유대인은 아무리 하나님과 가까이 있으려도 어떤 사람도 하나님하고 가까이 얼마나 멋있는 줄 알아요? 어?
히브리서 11장 39절 40절이 아주 확실해요. 유대인 모든 어떤 사람이라도 이 사람들은 선지자고 모세가 누구고 증거를 받았어요. 하나님께 홍해도 건너보기도 하고 정말 죽은 자도 살려보고 한 기적을 체험해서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을 받지 못했으니 약속. 요한일서 2장 25절에 예수님이 우리에게 약속한 이것이니 곧 영원한 생명이라. 영원한 생명이 바로 약속. 이 영원한 생명은 아무도 못 받았다는 거예요. 아담서부터 세례요한까지. 영원한 생명을 받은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 나라예요. 하나님 나라처럼 사시는 거니까. 그래서 모든 율법과 선지자는 세례요한까지. 세례요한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친노를 당하나니 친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어떻게 친노해서 빼세요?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
어떤 사람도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나면 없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아무리 작은 자라도 세례요한보다 크다. 왜? 영원한 생명을 받지 못했어요. 순교를 하고 예수님 앞에서 그렇게 예수님의 모든 걸 증거할 가장 큰 선지자라도 생명을 못 받았어요. 십자가 앞에서 순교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세례요한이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아담과 하와 빼고는 세례요한보다 큰 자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하늘나라를 가진 이 천국인들에게 아무리 천국에서 제일 조그만 놈이라고 괄시를 받아도 세례요한보다는 크다.
아멘.
예?
아멘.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신 거예요. 마태복음 11장 11절 12절 13절. 내가 13절부터 12절 11절 깎고 얘기했지만 마태복음 11장 11절 12절 13절 아주 말씀은 우리들은 천국을 침노한다. 성령 충만은 천국을 침노하는 거예요. 우리가 육신으로 24시간 있는 동안에 몇 시간을 성령 충만하고 있느냐, 그게 바로 확장하는 거예요. 내가 세상 육신으로 세상밖에 살 수 없는 육신을 가지고 십자가 올라가서 몇 시간 동안 내가 성령 충만으로 천국을 확장하고 있느냐. 천국은 침노한 자의 것이라고. 내 육신이 천국인으로 이 세상에서 세상에 속하지 않은 천국인으로서 이 세상을 이기고 있는 시간이 도대체 몇 시간이 있었느냐. 그것밖에 없어요. 아무것도 할 거는 우리는 목사가 뭐고 다 할 그거밖에 없어. 내 도대체 네가 이 육신에 있으면서 얼마나 하루에 1분이라도 10분이라도 네가 천국인으로 세상을 이기고 있었느냐. 천국은 침노한 자의 것이다. 세상을 이기는 걸 말하는 거예요. 침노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
아멘. 아멘.
검을 주러 왔노라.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을 주러 온 것이 아니라 검을. 내가 온 것은 사람이 아비와 딸이 어미와 며느리 시어머니가 불화하게 하라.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아비나 어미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고 자기 목숨을 위하여 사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어버린 자는 잃어버리지 아니라 영생을 얻으리라. 십자가 올라가면 바로 내 십자가를 생각하고 회개하고 받아들이면 영원한 생명으로 사는 천국인이 된다는 거. 이 세상에서 얼마나 좋아. 이 세상에서 십자가를 지셨잖아. 이 세상에서 십자가 지신 것이 우리 이 세상에서 천국으로 만들기 위해서 지신 것이. 아, 천국에 하늘나라에서 거기 가서 십자가 지시지 왜 여기 와서 져? 예? 천국에 가서 우리가 천국 문 앞에서 십자가 지는 데는 거기서 예수님 나를 위해서 십자가 지셨네. 그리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천국으로 돌아가면 되지. 맞아요? 예? 왜 여기서 져요? 왜 그것도 2000년 전에? 지금도 우리 안에 예수님이 살아계시잖아요. 우리 안에 살아계시잖아요. 우리도 모르게 예수님 찬양하고 내가 이제 예수님 나도 마음이 그냥 나도 모르게 그냥 예수님 쪽으로 쏠리고 마음이 그냥 스트레스가 없어지고 사방으로 우겨 싸움도 쌓이지 않아. 낙심하여도 쌓이지 않아. 답답한 일을 당해도 얼마나 답답한 일이 많아. 낙심하지 않은 세상 사람 아니니까. 맞아요? 핍박을 받아도 버림받아야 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는 자 같으나 우리가 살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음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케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다 가진 자다. 아멘?
아멘.
맞아요?
아멘.
기도하겠어요. 사랑의 하나님.